안녕하세요, 지포농부입니다. 자, 오늘 또 고추 생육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지금 이제 고추가 또 한 주가 지났습니다. 또 얼만큼 자랐는지 또 보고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으로 이제 들어가 볼게요. 자, 보시면은, 야, 저번 주에 비해서 또 더 많이 자랐습니다. 그죠? 제일 밑에 잎, 그리고 그 다음 잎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 개. 총 잎이 지금 이제 열 개가 이제 돌려나면서 마주나기식으로 지금 고추 모종에 잎이 이렇게 지금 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어, 요거는 어, 하우스용으로 지금 들어갈 고추 모종이고요. 어, 저, 저번에 이제 집 안에서 모종을 육묘를 하고 씨를 뿌려서 키워서 지금 현재 밑에는 열선을 깔아서 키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자, 그리고 반대편은 그 이후에 이제 또 심은 고추 모종입니다. 어, 저쪽보다는 좀 작지만은 그래도 지금 현재 이 친구도 잎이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 지금 난 상태입니다. 자, 보시죠, 그죠? 상태가 잎 둘, 넷, 여섯, 여덟, 이런 식으로 지금 고추 모종이 아주 지금 크게 잘 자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자, 보시면 현재 지금 음, 온도는 요 하우스의 이십삼 도 온도고요. 아, 습도는 사십사 퍼센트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전체적으로 지금 병은 오지가 않았고요. 잘 지금 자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어, 요때도 초창기에 뭐 잘록병이라든지 관련된 예방을 위해서 잘록병 약을 쳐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또 병이 와서 또 다시 또 씨를 뿌려서 심게 되면은 정식할 때 고추를 생산하는 그 양 자체도 또 줄어들고 또 수확도 늦기 때문에 생산하는 부분에서 또 경제적인 부분에서 좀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딱 그 시기에 잘 키워서 병해충 방지를 잘 해주셔야 건강하게 노지에 나가서 잘 키워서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참, 어, 요때 시기에 또 이렇게 또 파릇파릇하게 봄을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상황입니다. 또 농부들은 남들보다 빨리 이렇게 파릇한 새싹을 봄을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.
자, 보시면서 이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 놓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지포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는 어, 요때도 이제 고추 모종을 또 칼라병을 또 어린 육묘 때 해주면 또 예방이 되니까 그 관련된 내용을 담아서 올릴 거고요. 이것도 매주 자라는 그 생육 그 영상을 담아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